안녕하세요, 길형준입니다.
For real?
제가 여기 말레이시아 온 지 이제 한 달 돼 가는데 이제 다음 주면은 한국 가고 하고서 이제 한국 가서 이제 저는 편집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찍은 영상이 진짜 거짓말 치고 갤러리가 지금 이백오십육 기가가 다 찼어요. 그래서 그거 편집해가지고 유튜브에다가 한번 이제 진짜 그 여행 유튜버 혹은 아니면 약간 프로 유튜버 느낌으로 제가 업로드 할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진짜 큰 거 옵니다. 진짜로. 제가 단언컨대 제가 하면 하거든요. 예. 하면 하니까 여기 한남 사람들 있는데 제가 진짜 한남입니다. 예.
저희 보여드, 보여줘야 돼요.
하면 하니까.
저 한남 그 소개, 한남 소개. 한남 일.
아니 형 유튜브 되게 프라이빗한 공간이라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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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여기 잘라.
어, 뭔 소리야 지금 이거 바로 올려야 되는데. <laughs> 편집을 할 줄 몰라갖고. 나한테 진짜 편집해가지고 제가 약간 여행 유튜브 감성으로 딱 해서 구독자님들 딱 맞춤형 그, 예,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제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저희 소개 안 해요? 끄라비 이제 가는데. 네.
아, 그리고 내일부터 그 태국 끄라비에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거기 끄라비 가서 이제 유튜브 촬영을 또 할 건데 거기에 이제 종종 나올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소개 한 번씩 여기.
소개 한 번씩.
소개를
종말 버튼.
아,
간단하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 좀 불편할 수가 있어.
네. 네, 맞아요.
나름 이제 여기 오기 전에 오십 명 조금 넘었는데 지금 또 칠십오 명 됐으니까 지금 나름 대형 유튜버가 됐단 말이지.
네.
상승세가 가파른데 여기.
응.
그래서 아무튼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다 감사드리고, 음,
누가 저 가리고 있는데 너 포징 잡아야지. 포징 잡아야지.
기다려봐.
제 영상 편집하면 진짜 이거 히트 칩니다, 진짜로. 아, 이거 간단하게 저희 그 도미토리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거실이고, 여기 거실, 여기 방, 방, 방. 예.
아 근데 진짜 본 내추럴이다 진짜로. 타 타고 나셨다 진짜.
저희 소개 한번 해줘.
어, 그 아무튼 그 끄라비 편, 안녕하세요 길형준입니다.
끄라비.
끄라비 편. 그 편에 이제 나올 친구들 잠깐 소개하고 정주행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혹시 이제 도움 되고자, 네, 하겠습니다.
야, 은규 너 혼자 해?
안녕하세요. 길형준입니다. 제 아는 동생 김종권입니다.
아니지, 아니.
안녕하세요, 김동훈입니다.
좋아요. 표정 한 개.
아, 저 유찬.
고은주입니다.
아무튼 여기 이제 방금 이렇게 말한 친구들이 다 같이 이제 좀 출연할 예정이고, 이것도 제가 편집해가지고 반드시 for real, 예.
<laughs> 우리도 우리만의 추억이 남기는 거야. For real, is real.
진짜 제가 열심히 준비해.
유크. 육. 오! 차라리 눈물 흘리시는 거예요?
그 왜 초등학교 때 그 도화지랑 지점토랑 뭐랑 해가지고 엄마가 맨날 사가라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가방에 준비물은 제대로 들어있거든요.
뭔 얘기야 이게?
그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딱 따라가가지고 영상만 만들면은 끝나는 거니까 그거 이제 진짜 기대해 주세요. 예, 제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화이팅!
예.
길형준 화이팅!
길형준 유튜버 화이팅! 유튜버 화이팅!
아자 아자
길형준!
아자스 아자스.
길형준!
아자스 샤갈 두쫑쿠 밤티 종티 또 뭐 있어요?
밥티!
팔 년
팔 년이 뭐야?
팔 년이 뭐예요?
팔랄야루 또
이따 이따 끝나고 배워야겠다.
그
여기 있으면
누 누코노미 파이팅!
화이팅!
아무튼 기대해주세요.
화이팅!
안녕히 가세요. 길형준입니다.
선생님 안경 한번.